여기서 제일 맛있는 당면 뭐? 뭔 말인지 모를 때는 그냥 먹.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 네, 오늘 시킨 음식은요, 어, 저번에 먹었던 닭볶음탕 맛있었던 집인데 Eri's House예요. 여기가 이게 프랑스 스타일의 찜닭이래요. 이름은 코코뱅이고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 계란찜 삼천 원 추가했고요. 여기 김치가 볶은 김치가 이렇게 와요. 그리고 음료는 오랜만에 우리 칠비 자몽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우리 계란찜이 다른 집에 비해서 검은 깨랑 그냥 깨를 같이 썼어. 어, 한 입 먹고 시작할게요. 위보를 위해서. 아, 그리고 참 이게 약한 매콤한 맛, 매콤한 맛, 매운맛 이렇게 있, 더 매운맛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제일 약한 걸로 시켰어요. 음. 간 적당하고 그냥 계란찜이에요. 당면에 제일 많이 배어있으니까 당면 먹으면 무슨 맛인지 확 알 것 같아. 당면 추가 안 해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색깔은 거의 찜닭이랑 비슷해, 색깔은. 자, 요 정도 두꺼운 당면이고. 맛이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찜닭이랑 똑같아. 근데 일단 당면은 개맛있어. 개맛있어. 코맛있어. 왕맛있어. 당면 너무 맛있는데 막 찜닭이랑 크게 다른 건 모르겠어. 그냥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 찜닭 먹는 기분이야, 그냥. 음. 당면은 입에서 난리나. 쫀득쫀득 맛있는데 중요한 건 달달한 찜닭이에요. 살짝 매콤한. 음. 손으로 뜯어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음. 근데 되게 부드러워. 이게 원래 부드러운 살이긴 하거든요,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퍽살을 먹어봐야지 와인 숙성이라서 부드러운지 뭔지 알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먹을수록 우리 일반 찜닭보단 좀 더 달아요. 음. 살짝 달고 이 색깔이 좀 더 빨간 거는 포도 와인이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닐까? 그리고 와인이 들어갔다는 얘기 들으니까 뭔가 포도의 향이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은 말하면 안 돼, 그죠? 그러면 약간 그렇게 믿어져. 음. 먹다 보니까 좀 더 달아. 음. 조금만 덜 매우면 애기도 좋아하겠다. 음. 애기들이 닭은 먹어도 당면은 못 먹을 것 같아, 매워서. 이거는 닭 가슴살. 음. 아까 그건 원래가 부드러운 살이었고 퍽살이 엄청 부드럽고 수비드 느낌 이런 건 아니야. 그냥 닭이에요. 그 희한하게 여기는 그냥 김치 말고 볶은 김치를 줘. 음. 여기만 묻은 것 같죠? 여기도 묻었다. <laughs> 그래, 여자는 위대해. 남자보다 위가 커. 위대해. 맛있다. 나도 위대해. 그럼 여자들은 그때가 제일 아프니까 짜증나지. <laughs> 위가 커.
맛있다, 근데. 위가 크니까 계란찜 뭐? 조그맣게 조그만 떡이 들어있어요. 요 떡이 들어있으니까 벅. 음, 쫄깃해. 나 요런, 요런 떡 너무 좋아. 음, 원래 이런 데 떡 들어있으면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떡 맛있다. 에, 이게 뭐야. 여기도 묻었어. <laughs> 튀었어. 여기서 제일 맛있는 당면 뭐? 음. 몰라. 나도 왜 이렇게 튀는지 몰라. 뭔 말인지 모를 때는 그냥 먹. 음. 음. 어, 맛있다, 이 집. 여러분, 맛있어. 나 맛있는 거 느껴지죠? 맛있어. <clears throat> 치킨 내일 먹어볼 거야? 오예. 음, 맛있다. 아, 근데 달달한데 매콤한 맛이 계속 쳐가지고 달달하면 질려야 되는데 질리지가 않아요. <coughs> 치킨님이랑 참이슬님은 가진 사람들이네. 친구가 투썸에서 일하고 찐빵 사장의 친구고. 부러워. 음, 그거 그 펄 자체가 안 좋다고 요즘 말이 많대요. 타이어란 얘기도 있고. 음. <coughs> 별똥별님, 타로 스무디에 펄 추가해서 먹어봐. 맛있어. 맛이 있어. 떡벅.
음, 맛있다. 음. 굉장히 쫄깃해요. 음. 살 부드러워. 확실히 부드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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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어, 코코뱅 처음 먹어보는데 음, 사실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을 것 같은데, 저도 먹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색깔도 그렇고 맨 처음에는 찜닭에 더 가까운 줄 알았는데 찜닭보다는 닭볶음탕인데 조금 더 묽은 닭볶음탕, 거기다가 단맛이 좀 더 많은 닭볶음탕, 딱 요런 느낌이고 와인으로 재웠대요. 와인으로 재워서 그런가 퍽살에서는 솔직히 못 느꼈는데 미끄덩살에서는 훨씬 더 부드러워요. 음. 딱 그 정도? 코코뱅 이거 한번 시켜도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아, 단짠단짠이 그냥 단짠맵이에요. 단짠맵. 근데 단맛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는 거, 그리고 부드럽다는 거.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